오리날다 검색식에 약간의 수정 작업을 했기 때문에 통보 차원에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관련된 분이 아니면은 안 보셔도 되고, 자, 검색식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저항은 좋은 것이다. 저항이 좋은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좋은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다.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밑으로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밀리지 않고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저항 부분을 통과할 때는 조금 더 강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자, 이거를 전제하에 검색식에 노출된 종목들 모두 다 일치하지는 않지만 가장 1순위로 봐야 될 종목들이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은 다음에 이 부분을 통과하는 종목들, 더 정확히는 여기입니다. 저항, 돌파. 검색식에 이 날짜에 떠서 그렇지 저항을 받으면 좋은 위치에서 저항을 받고, 자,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올려주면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던 부분 통과하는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한다. 이런 친구들이 1순위. 검색식의 종목이 상당히 많이 노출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 종목들이 대량으로 검색이 되지만 그 종목들은 다음날 또는 그 다음 다음 날도 계속해서 검색된 채로 남아있기 때문에 초반에만 종목이 좀 많아 보일 뿐이지 계속해서 특정 기간 안에는 유지를 계속 하고 있는 것이다. 추가적으로 기입한 조건 항목들은 카페 검색식 수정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몇 거래일 정도만 살펴보게 되면은 3월 2일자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수화학이 3월 2일 날짜에 떠 있는데 이거는 당일 상승폭을 제외한 기간 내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다음 날부터 시작하는 상승률이고 3월 2일자에 나왔어요. 그럼 이런 친구들이 3월 3일자에도 나옵니다. 이수화학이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있죠. 특정 기간 안에는 계속해서 종목이 검색되고 있다. 제가 종목 수를 더 줄여줄 수는 있는데 공부하는 차원에서는 이대로 사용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수화학은 적당한 날짜에서 검색이 됐습니다. 저항을 받고 저점이 올라오고 있다.
수강생분들은 위태로운 이야기 진행될 때 여기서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관리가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항을 받았던 이 부분을 통과할 때 이격이 크게 벌어진 경우는 기다려보고, 자, 내려왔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주는지 아니면 잠깐 눌렸다가 넘어가는 자리에서 공략을 할 수 있다. 특히 멤버십에 올라가는 영상과 겹칠 때, 종목이 겹칠 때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 6일자는 계속해서 떠있죠. 강원에너지도 떠있고 이수화학도 떠있고 또 새로운 종목들이 들어오고, 탑머트리얼 저항, 저항, 돌파 1순위 의미 있는 선상 이 부분도 마찬가지. 포스코엠텍도 마찬가지. 통과할 때 이 검색식에 노출이 된 종목들은 단타가 아니라 스윙 개념으로 보라 그랬죠. 그래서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조정을 받고 넘어가는 위치 관찰해주고, 물론 지켜줘야 될 부분 손절 라인을 이탈했을 때는 바로 자르고 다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봤던 종목들은 제가 멤버십에서 언급한 종목들과 겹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관찰을 해야 됩니다. 선익 시스템, 자, 저항, 저항, 돌파 자리. 자, 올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파인서키트, 이 친구도 저항, 저항, 돌파.